음력 4월 초파일, 석가모니가 태어난 날을 기념하는 날인 부처님 오신 날은 이제 온 국민이 함께하는 기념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관내 석불사에서도 국민들과 함께하는 부처님 오신 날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5월 22일 석불사에서 석가탄신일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른 시간부터 많은 구민들이 사찰 입구를 가득 메웠는데요. 행사장에서는 등공양이 이어졌으며 극락왕생을 비는 하얀색 등이 수놓아졌습니다. 이어 석가탄신일 문화행사와 법요식이 진행됐는데요. 이날 진행된 법요식에서는 헌향과 헌화, 스님의 봉축사 낭독이 진행됐고 박홍선 마포구청장의 축하 인사를 시작으로 참석한 내빈들의 기념사가 이어졌습니다. 또한 행사에 참여한 모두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다채로운 문화행사와 축하 연주가 진행됐는데요. 이날 석불사를 방문한 불자들을 비롯한 많은 구민들이 하나된 마음으로 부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